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의 부적격 청문 보고서가 곧 청와대로 도착합니다. 인사라인의 책임론이 다시 부각되는 가운데 청와대는 오늘 처음으로 비서실장 주재 수석보좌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지원 기자. 최지원 기자. 자, 지금 전화 상태가 좋지 않군요. 자, 잠시 뒤에 청와대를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회부터 가봅니다. 어제 청와대를 청와대 청문회를 끝냈죠. 어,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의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을 두고 또 여야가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 국회는 오늘 교육, 사회, 문화, 문화 분야에 대한 대정부 질문을 이어갑니다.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양 기자.
네, 국회입니다.
김명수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 자, 채택이 된 겁니까? 아직 안 된 겁니까?
예, 어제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늦게까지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여야가 이견이 커서 오늘 아침에도, 오늘 오전에도 만났지만 보고서 채택은 하지 못했습니다. 여야는 오늘도 보고서 채택을 두고 공방을 이어갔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김 후보자의 자질이 충분하다며 야당은 근육 자랑 말고 국민의 기대에 부합한 결론을 내려달라고 처리 협조를 압박했습니다. 또 야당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보면 같은 결론을 내릴 것이라며 대법원의 장기 공백이 가져올 혼란을 잘 알 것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한국당은 김명수 후보자가 사법부 코드화의 정점에 있다면서 동성애를 옹호한 점을 들며 국민 법 감정과 어긋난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보고서 채택 자체를 할 필요가 없다면서도 절차에도 참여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당은 의원총회를 열고 적격, 부적격 의견을 모두 담은 보고서 채택에는 응할 뜻을 밝혔습니다.
자, 오늘 대정부 질문 있는데 오늘 쟁점은 뭡니까?
네, 대정부 질문 나흘째인 오늘은 교육, 사회, 문화 분야에 대한 질의가 이어집니다. 공영방송 파업 사태, 수능 개편안, 탈원전 정책 등이 주요 쟁점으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특히 한국당은 엠비씨 김장겸 사장 체포영장 발부에 반발해 국회 보이콧을 선언했다가 지난 십일일 철회한 만큼 공영방송 파업 사태를 두고 여야 간 집중 공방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던 공공부문 일자리 창출, 최저임금, 문재인 케어 등이 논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대정부 질문에는 한국당에선 이명수, 이우연, 국민의당에선 이용호, 송기석 의원이 나서고 민주당에선 박영선, 신경민 의원 등이 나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티비조선 정수양입니다.
자, 청와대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수석보좌관 회의를 임종석 실장이 주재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최지환 기자, 어떤 얘기들이 나왔지요?
네, 청와대는 어제 일주일에 두 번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주재했던 수석 보좌관 회의를 한 번으로 줄이고 목요일 수보회의를 임종석 비서실장이 주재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오늘 첫 수보회의에서는 일 논의됐습니다. 하지만 국회부터 부적격 판정을 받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의 언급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와대 오후 행정처로부터 박 후보 보고서를 전우편으로 받을 예정입니다.
아, 전화 상태가 좀 좋지 못한 상황이군요. 어, 저희 청와대 취재 기자가 춘추관에 있는데 아, 휴대전화로 어, 통화를 하다 보니까 아, 문재인 대통령이 에, 좀 움직이게 되면 이 전파 차단을 하는 상황들이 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부득이 전화 상태가 좋지 않을 때가 있는데 아, 이 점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가 여당의 묵인하에 부적격으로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이제 공은 청와대로 넘어왔는데 어떻습니까, 백 기자? 아, 이 박성진 후보자 임명을 여당도 그러니까 사실상 반대한 거지 않습니까? 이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좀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상황입니다. 사실상 청와대와 여야 정치권의 폭탄 돌리기가 연이어지면서 아직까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임명 여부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국회는 어제 여당의 묵인 속에 야당 의원들의 주도로 부적격의 내용을 담은 청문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보고서 상정 직후에 집단으로 퇴장을 해서 표결엔 참석하지 않았지만 내부에서는 임명 불가로 의견이 모아졌다는 게 정치권 주변부의 이야기입니다.
예.
이런 상황을 두고 청와대와 여야 모두에 대한 비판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여야는 촛불 집회에 나가본 적이 있느냐는 황당한 질문을 하기도 했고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자질 검증과는 무관한 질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 예.
이 때문에 박근혜 정부 당시 상당수 국무위원 후보자들에 대해 던졌던 오일육이 쿠데타냐 혁명이냐 이런 수준의 질문을 벗어나지 못했다, 이런 평가들이 전해집니다.
그렇군요. 자, 이 여당이 묵인했지만 결국은 뭐 부적격이라고 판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당과 청와대가 이게 좀 뭔가 균열, 이견을 보인 상황들을 어떻게 읽어야 되나 이런 얘기도 또 나오거든요.
일단 뭐 양, 두, 양쪽 모두 좀 섭섭한 마음이 있는 거죠.
아, 양쪽 모두.
그렇습니다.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 모두 이제 서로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청와대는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이념, 역사 간 종교적 문제만 거론됐을 뿐 정책 역량이 논의되지 않았다면서 여당에 대해서 약간 좀 서운함을 내비쳤고요.
예.
또 민주당에서는 청와대가 역량 부족의 후보자를 지명한 탓에 체면만 구겼다는 불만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는 청와대의 지명 철회나 박 후보자의 자진 사퇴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계속 분출되고 있는데요. 아, 그렇다고 해서 물론 뭐 박 후보자 문제로 당청이 본격적인 갈등 국면에 들어설 분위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왜냐하면 이제 지난 팔 일이죠. 만찬 회동에서 청와대 인사들하고 민주당 원내 지도부가 박성진 후보자가 청문회를 통해 납득할 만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면 임명이 어렵다는 데는 서로 인식을 공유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 지도부와 핵심 의원들도 공식적인 문제 제기를 한 것도 아니고 또 청와대도 민주당 의원들에게 양해를 구하는 설득 작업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다 뭐 이런 까지는 조금 너무 좀 나간 것 같고요.
예. 아, 그건 너무 오버하는 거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그래도 여당에서 이렇게 반대를 하고 나선 상황. 청와대는 그러면은 사실 뭐 이, 이 지명 철회를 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청와대는 박성진 카드를 포기하지 못하는 거죠?
네. 청와대 관계자와 통화를 해봤는데요.
예.
당분간 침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이 상황을 정리하더라고요. 뭐 포인트는 짚어주신 것처럼 여당조차 박성진 후보자에 대한 반대 의사를 조금 어, 암묵적으로 했다는 건데, 자, 그럼 이건 여의 이때도 강행을 하면 여의도 전체를 이렇게 자극하는 게 돼요.
아, 예. 예, 예.
그래도 강행을 하면.
아, 아, 당의 협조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의도를 자극을 할 경우에는 이제 남아있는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인준 표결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예, 예.
김이수 헌재소장 후보자 표결 실패 때문에 황당함을 표현했던 청와대, 사법개혁 동력 받으려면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는 반드시 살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렇다고 박 후보자를 낙마시키면 야당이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를 살려줄까? 이것도 장담은 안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같은 경우는 우리법 연구회 활동 경력이 있어가지고 야당이 코드 인사다라고 하면서 아주 강하게 콕 집어서 반발하는 상황이거든요.
예.
기세가 한참 올랐잖아요, 야삼당이.
그렇죠.
그래서 계속 존재감 발휘에 나설 가능성까지 염두에 둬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청와대는 김명수 후보자에 대한 국회와 여론 기류 좀 살피고, 문 대통령이 이제 미국 가잖아요.
다음 주쯤 가죠. 예.
방미 갔다 와서 박 후보자 결정해도 늦지 않다. 시간은 우리 편이다. 이런 내부 기류까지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자, 이런 가운데 여당은 박성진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촉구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백혜련 대변인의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라 여당에서도 부적격 의견에 청문보고서 채택하는데 일정 정도 힘이라기보다는 박성진 후보자 스스로가 어떤 국민의 정서, 국민의 여론 이거에 따라서 스스로의 거취를 결정해야 된다 보고요. 어, 정 안, 그것이 안 된다고 한다면 결국 청와대가 최종적으로는 판단을 내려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자, 여당의 사퇴 압박이 이렇게 거센데 박성진 후보자 사실 청문회 당시에 이 국회의 뜻에 따르겠다, 국민의 뜻에 따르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부적격이면 사실은 국회에서는 당신 안 돼, 이 얘기잖아요. 자진 사퇴할 생각은 없답니까? 어떻습니까?
어, 자진사퇴 가능성은 어제부터 사실 거론이 되오기는 했습니다.
예.
그 말씀하신 대로 박 후보자가 지난 십일 일이었죠. 인사청문회에서 자진사퇴 의사를 묻는 질문에 의원들의 평가에 맡기겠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예.
실제로 어제 의원들이 부적격 내용을 담은 청문 보고서를 채택하면서 그 가능성이 거론이 되기는 했습니다.
예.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박 후보자는 청문회 이후부터 지금까지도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여야 정치권에선 언론 등을 통해서 직간접적으로 박 후보자의 결단을 지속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자, 이런 가운데 또 더불어민주당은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인준을 위한 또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여당은 김명수 후보자가 아이 좋은 사람이다. 아, 그러면서 거듭 야당의 협조를 촉구를 하고 있는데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이 바라는 대법원장이 될 충분한 자질을 갖췄고 청문회를 통해 국민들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다고 확신합니다. 단 하나의 도덕적 흠결도 없고 좌도 우도 아닌 아래로부터 국민의 기본권 신장과 권리의 수호자임을 자임하면서 최고 권력 앞에서도 당당히 no라고 말할 수 있는 소신을 확인했습니다. 존재감 과시가 아닌 여소야대의 근육 자랑 말고 주권자인 국민의 희망과 기대에 부합하는 결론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국민께 더 이상 실망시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사실 박성진 후보자는 대통령이 마음만 먹으면 임명해도 되거든요.
네.
그런데 김명수 후보자는 이게 안 돼요. 이게 표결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통과가 될까요? 어떻습니까?
결국은 이번에도 이제 전 이제 헌재 소장 후보자 인준 때랑 마찬가지도 현재 지금 여당하고 이제 보수 야당이 팽팽하게 대립한 상황이잖아요.
예.
결국은 국민의당이 또 다시 캐스팅보트를 쥐게 됐어요, 이번 상황도.
아, 예.
국민의당은 이제 앞서서 이제 헌재 소장 후보자 인준 때도 그야말로 부결을 이끌어내면서 결정타를 한 방을 날렸었잖아요.
그랬죠?
당시 이제 안철수 대표가 이제 그 이후에 얘기를 했죠. 이십 대 국회에서 국민의당이 결정권을 가진 정당이라는 게 보여졌다.
예.
이러면서 자신감을 드러내기도 했어요.
예.
일단 국민의당은 자유투표 방침을 정했습니다, 이번 거에도.
예.
근데 일각에서는 반대표가 좀 다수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가능성을 좀 점치고 있거든요.
오.
왜냐하면 이게 김 후보자에 대한 이제 부정적 기류가 워낙 강한 데다가 헌재 소장 임명 동의안 부결 이후에 더불어민주당하고 지금 국민의당이 서로 내탁 공방을 하면서 감정이 너무 격해질 대로 격해져 있는 상황이니까.
예, 예. 아, 맞아요. 예, 예.
근데 또 이와 반대로 헌재 소장 후보자에 이어서 이번에 김 후보자마저 낙마를 시키면 여론의 역풍을 맞을 수 있다. 이런 우려적인 시각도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이제 김경진 의원 같은 경우 그랬어요.
그렇죠?
우리 당의 지지율이 오 퍼센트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상관없다. 우리는 그냥 우리 갈 길 가면 된다.
너무 자주적이네요.
아이고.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부적격 의견으로 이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된 박성진 준소, 박성진 이제 장관 후보자 거취 문제하고 김 후보자 인준이 어느 정도 맞물려 있는 상황인
예.
아, 예.
건데 박 전 대표가 그래서 에스엔에스에서 좀 쓴소리를 했습니다. 여권에서는 결국 김 후보자 인준을 담보로 박 후보자 거취를 조치해야 된다고 하는데 여당도 부적격 판단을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사퇴시켜라.
음.
그리고 김 후보자 문제는 박 후보자의 문제와는 다른 거다. 김 후보자 인준은 그건 따로 인준이다.
예.
신경 쓰지 마라. 라고 좀 일가, 일심을 날렸습니다.
지금 국민의당 김명수 후보자 인준표결을 놓고 지금 추미애 대표의 공식 사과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미애 대표가 아주 가시돋친 말로 이 국민의당을 비판을 한 데 대해서 지난번 머리 자르기 발언에 이어서 다시 한번 추미애 대표의 공식 사과가 없으면 김명수 후보자 표결에도 도와줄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나타내고 있는데 상당히 지금 어려운 모습인데, 자, 국민의당을 제외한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어떤 입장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삼권 분립의 한 축인 대법원을 이끌어갈 수 있는 분이냐에 대해서 전혀 확신을 심어주지 못하고 많은 문제점들을 노정을 했습니다.
그 청문회 과정에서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이슈, 동성애 합법화, 전교조 문제, 양심적 병역 거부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얘기 안 하는 겁니다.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들었습니다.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 이 보수야당은 절대 이 김명수 후보자는 안 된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사법부 코드화의 정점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예.
아, 정우택 한국당 원내대표는요, 오늘 당 원내 대책회의에서 자, 사법부 코드화의 정점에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는 임명돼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고요.
예.
정 원내대표는 김 후보자의 동성애 관련 인식도 반대 이유로 내세웠습니다. 아, 자유한국당이 이미 김 후보자에 대해 부적격 판정을 내린 데 이어 바른정당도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부정적인 판단을 내놓음에 따라서 향후 김 후보자와 임명동의안의 국회 처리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뭐 전체적으로 그거예요.
아하, 예.
그러니까 김 후보자가 만약에 대법원장이 되면 군대 내 동성애를 옹호하는 뭐 동성혼을 지지하는 대법관과 헌재 재판관을 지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아, 또 그런 문제까지. 자, 야권은 지금 거듭된 이런 인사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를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사라인, 조국 수석과 그리고 조현옥 인사수석, 두 양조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 두 명에 대해서 경질을 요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오만에서 치환돼서 벗어나야 된다고 강조를 하면서 그 누구도 이런 편향된 코드 인사에 제동을 걸지 못하고 청와대 인사검증 라인은 아무런 자격검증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는 뭐하고 있는 분이십니까? 조국 민정수석 또 조현옥 인사수석 등 청와대 인사검증 라인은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자, 조국 수석, 조현옥 수석, 이른바 조조라인으로 불리는 이 두 명에 대한 책임론 거센데 어떻습니까?
네.
책임지겠다는 분이 계신 겁니까? 아니면 그건 일축하고 있는 겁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지지율 하락세 멈추지 않고 있고 연이은 인사 실패 때문이라는 해석 나오면서 책임론 말씀하신 것처럼 확대돼야 되는 상황인데 야당은 인사수석과 민정수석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문 대통령의 사과까지 요구했습니다.
아, 예. 예.
박성진 후보자가 낙마하면 일곱 번째 인사 실패 사례가 됩니다.
어허.
박성진 후보자요, 자기 일 잘하고 있는 과학계 인재였거든요.
예.
근데 이제 청와대 쪽에서 어떤 인맥도 없이 그냥 평가해서 삼고초려 끝에 끌어온 경우입니다.
예.
근데 이 박 후보자 이제는 자신이 자진 사퇴를 하는 수치스러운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 청와대가 일 호로 지명 철회를 선언해야 하는지 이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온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그런데도 총대를 매는 사람은 없는 겁니다.
예.
청와대에서. 자, 게다가 여의도의 잡음이 계속돼서 인사가 지연될수록 그 부담은 야당도 함께 져야 한다는 기류마저 청와대 내에서는 포착된다고 합니다.
어.
어차피 이제 모두의 문제라는 거죠.
예, 예, 예.
자, 박근혜 정부로 돌아가 보죠. 가장 큰 실책 중 하나가 뭐였을까요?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척지고 또 정치권을 무시하면서 독주했기 때문이라는 해석도 많거든요.
예, 예.
박성진 후보자를 두고 지금 여당도 암묵적 반대를 하고 있고 또 현 정부와 민주당마저 이렇게 파열음이 조금씩 나오는 기세가 보인다면 음, 잘못된 길에 발을 들여놓기 시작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계속 논란이 되는 분입니다. 이 류영진 식약처장. 아이고, 이번엔 또 취임 첫날 행보가 문제가 되고 있다는데 뭡니까?
네.
이번에는 또 뉴스가요?
예, 그러니까 저희 티비조선이 취재해본 결과 이제 류 식약처장이 취임한 첫날 가장 먼저 한 일이 바로 여름 휴가 계획서를 제출한 걸로 좀 나타났거든요.
아, 설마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 당시 이제 여름 휴가 계획서를 휴가 기간이 살충제 달걀 파동이 좀 확산되던 팔월 초였어요. 근데 류 처장이 하계 휴가 계획서를 낸 날이 칠월 십삼일입니다.
예, 예.
근데 그 날이 바로 식약처장이 처음으로 부임한 당일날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삼 주 뒤에 이제 칠월 삼십일일 날 또 휴가를 하루 더 연장하겠다는 계획서를 추가로 내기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류 처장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이제 살충제 달걀 파동이 확산되던 팔월 초에 결국은 계획대로 휴가 계획을 냈던 것처럼 휴가를 떠났습니다.
예.
근데 또 당시 또 하나 좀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유 처장이 휴가 당시에 이제 아이스크림 구입 비용으로 한 이십만 원을 썼다라는 게 논란이 되고 있는데, 네.
휴가 때 아이스크림 이십만 원? 뭐, 뭐 개인 돈이라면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건데 이제 식약처가 이제 법인카드 내역을 이제 국회에 제출을 한 게 있었는데 그걸 확인해 보니까 류 처장의 수행비서 이제 이모 씨가 사용한 걸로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또 저희가 취재를 해보니까 그 당시 수행비서 이 씨는 그 당시에 또 휴가에 여행에 도, 그 휴가 기간에 여행으로 동, 동행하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됐어요. 같이 안 갔는데 썼다라고 하는 건데, 그럼 기획재정부의 이제 정부 구매 카드 원칙을 보게 되면 사용자의 직접 서명해야 된다 이런 원칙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식약처가 만약 국회한테 거짓으로 보고한 게 아니라면은 이번 같은 경우는 국회 사용 원칙을 어긴 법을 어긴 셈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어, 이거 뭐 저기 비서한테 빵을 사오게 했다라는 일부 논란에 대해서 식약처가 어제 다시 해명 자료를 냈었는데요. 자, 이 꼼수 휴가와 아, 이런 휴가 계획 그리고 법인카드 사용 문제 이 부분도 식약처에서 좀 공식 해명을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식약처에서 입장을 내지 않으시면은 아, 상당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어허.
아, 답변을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